노선도 모르고 킨킨이 66번만 타고 오면 된다고 하길래
사람 엄청 많네.
같이 가요, 같이 가요.
한 3, 40분 온 것 같아요. 10분 정도 더 타야 된대요. 길 알려주시는 분이 이미 갈 곳을 지나셨대요.
아, 저기 있다, 저기. 잉글라바. 점심 식사. 아, 명 타는 거예요?
오.
아유, 안녕하세요. 한국으로 가면 되지.
아버지랑 오늘도 킨킨씨를 찾으러 갑니다.
25. 버스를 타고 뭐 두 번을 갈아타야 된다고 하는데 우리가 무작정 한번 버스를 타고 가보는 거야. 지금 뭐 버스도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노선도 모르고 <laughs> 길도 모르는데 킨킨이 66번만 타고 오면 된다고 하길래 <laughs> 저기 앞에 가서 버스를 타서 물어물어 한번 가보려고 하는 거야.
지금 이제 28번을 타고 로타리에 내려서 반대편으로 넘어가서 66번을 타고 이제 종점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뭐 그렇게 보라고 하니까 한번 가봅시다.
가보시죠. 버스는 그러니까 무조건 한 사람당 400짜신 거예요?
그렇지.
28번 왔다. 와, 사람 엄청 많네.
또 잔돈이 없네, 이 버스는. 또, 주네. 이렇게 돌려, 이게.
어? 제주단발에. 핸드폰을 그 뒷주머니에 넣고 있었는데 현지인분께서 핸드폰 가방에 넣으라고 알려주셨어요.
로타리에서 한참 왔는데. 여기서 타면 안 되는 건가 봐. 건너가서 타야 될 것 같아. 저긴가 보다. 저기 버스 정거장 건너편. 같이 가요, 같이 가요.
모르겠다고 하는 거야.
ဟုတ်အဲ့ဒါညီမလေးတို့42နေမဲ့လိုက်လာကြလိုက်တော့မယ်နော်ဟုတ်ဟုတ်အဲ့ဒါဒါပဲနော်မ
여기 현지인분께서 도와주셔가지고 버스를 같이 타주신대요.
여기 왔다.
어. 산자르 티웨? 티웨. 티웨. 아, 버스 타고 한 3, 40분 온 것 같아요.
한 40분 온 것 같아, 40분.
지금 쉐라도?
어?
셰피도?
여기가
아무튼 지금 세피타?
세피타라는 동네에 왔어요.
셰피타? 버스 또 타야 돼요? 아, 10분 정도? 알겠어요. 네. 10분 정도 더 타야 된대요. 지금 저희 길 알려주시는 분이 이미 갈 곳을 지나쳤대요. 저희가 걱정돼서, 네, 저희가 걱정돼서 같이 가주는 거래요, 계속.
지나왔다고? 어디까지인가? 거기까지?
그런가 봐요.
아, 여기. 네, 네.
와, 도대체 어디야?
아, 저기 있다, 저기. 아, 저기, 여기.
와,
밍글라바. <laughs>
어떻게 여기까지 같이 왔어요?
여기 안내해 줬어요.
아,
ကျေးဇူးပါနော်။ကိုရတာတင်တာ။ဟောကျွန်တော်တင်နေတယ်။အော်အေးပါ။ကျေးဇူးတင်ပါတယ်နော်။ဒီခုလိုကိုတို့မှဗျာကြောက်တဲ့ကြောက် ဆင်းလိုက်တာလေ။ဒီညီမလေးကလည်းတီတာဘက်တော့မှဆိုသူတို့ဘာမှမသိပါရဲ့။သူတို့ကလည်းဘာမှတီတာတော့ကြာရလေးကနှစ်ဆိုတော့မှတာလည်းခေါ်တဲ့တော့ဘယ်လိုဖြစ်တာလဲ။အော်ဒါတော့ကြီးရတော့ဒါရနေ ကျွန်တော်ခေါ်တယ် ကျိုးခဲ့ရတယ်ကိုကျိုးခဲ့
어디요? 그렇대요. 고맙다고 전해주시고, 이거 식사, 점심 식사, 아, 예.
아, 제일 말해.
아, 식사, 식사요. 예.
제일 말해.
예, 제일 말해.
Bye. Thank you.
2명 다 수 있어요.
두 명 타는 거예요?
네.
두 명 타요?
ရလာနေရ။အဲ့ရှေ့ သွားမယ်နော်။
여기 탈 수가 있다고?
ဟုတ်တယ်ဟုတ်တယ်။
오.
အော်နှစ်ယောက်ဘယ်လောက်လဲကိုအော်ဟုတ်
오. 어. 배고프다 이제. 먹어줘. 지나가야 돼.
한참 지나가야 되네.
우와.
야, 이거 한참 걸어오는구나.
어?
오케이?
제이덴바리.
제이슨 바래.
제이덴바리. 와, 여긴 한적하다.
여기는 우리나라로 말하면 좀 경기도 같아. 시내에서, 양곤 시내에서 벗어나서 경기도 같아, 경기도.
감성적이다. 아, 이 집도 되게 이쁘네요.
저기 왔다. 여기에요?
아니 이거 아니에요.
아,
비가 왔어서 그렇게 물이 나와 너무.
그래요.
네, 이 집이에요.
아, 여기요?
네.
아,
오.
စကားလာ ဖွင့်လေ 네.နှုတ်ဆက်လာ နှုတ်ဆက်
여기구나. 아, 여기구나. 아, 민글라바.
밍글라바.
လိုက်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예요?
조카예요.
아, 조카?
아. 오.
우리나라의 단독주택이네. 단독주택. 딱 우리나라의 단독주택.
이마다ဖွင့်လာ
와, 집 되게 분위기 있다.
아, 여기 이렇게, 창고구나.
안녕하세요.
နှုတ်ဆက်လာ안녕하세요.
여기 아까 저기 창고야, 이게. 그러니까 우리나라 다 이제 차가 있으면 이제 주차장, 차고도 쓸 수 있는 그런
차고.
차도 쓰고 가게 만들면도 되고.
상황이네. 예. 예.
와, 난 집 되게 분위기 있는데요?
<laughs> 아, 예, 안녕하세요.
애들 မတရိုက်နှုတ်ဆက်လာရော
아유, 앉아 계세요. 아유, 앉아 계세요.
아.
앉아 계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Very much okay.
예, 예, 예. <laughs> 예, 예, 어쨌든 말해.
제이딘 말해.
예.
ထိုင်းလေဟို
အဲ့သူက
아, 예.
တော့ကြရမြင်တယ်နော်네 오빠 아들 다
조카야? 아, 오빠 아들 지금 대학생이에요?
대해상이 두 명 다.
아, 두 명 다?
네.
아, 예, 예. 어쨌든 말해.
아, 제이딘 말해.
<laughs> 한국말 할 줄 알아요?
아, 편하지?
아, 조금.
어, 조금.
아, 조금.
이 조카 한국말 공부했어, 해봤어요. 저 해봤어요.
해봤어요.
그 조카는 안 했어요.
안 했구나.
그냥 코리아 드라마만 보고 듣기만 좋아해요.
아, 드라마만 보고. 아, 예.
아, <laughs> 나
킨킨이랍니다.
졸업했.
킨킨.
아,
킨킨 젊었을 때, 대학 졸업할 때?
네, 졸업했어요.
와. 이건 뭐예요, 누나?
이거 부처님 기도하는.
기도하는 곳. 매일 기도하는 거죠? 매일 기도하는 곳이죠?
네, 매일매일 기도하는 거야.
예.
좀 쉬세요.
네.
아니, 모인 걸 만들었어요, 또?
아, 제가 우리 동네에는 팔았어요.
아, 팔아서.
제가 진짜 만들어서 해주고 싶은데 사장님가 갑자기 전화해서 제가 준비 안 했어요.
예. 네, 그렇죠, 그렇죠.
언니가 이 가게, 우리 동네에 파는 가게에 가서 사서.
아,
<laughs> 이거는 라페예요. 이거는 myanmar 음식이에요.
아,
myanmar 음식 중에는 너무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그냥 뭐
우리 기본나 결혼식 할 때는 이거는 없으면 안 돼요.
이게 이름이 뭐라? 레페?
라페.
네팔?
예, 라페.
네팔. 아, 네팔.
이거 어떻게 먹는 거는?
이거는 견과류.
예, 이거 하고 참깨.
이게 뭐인가?
뭐인가? 네.
이게 뭐인가?
myanmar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
그래, 맞아요.
외국 사람들도 좋아하는, 외국 사람도 좋아하고 안 좋아하는 외국 사람도 있고.
예.
그거는 같이 먹는 거예요.
같이?
네.
밥하고 같이 먹는 거죠?
먹어보세요.
먹고 더 먹어도 되잖아.
네. 이거는 같이 먹는 거예요.
맞아요. 이게 넣어야 바삭하더라고.
이게 뭐로 만드는 거예요?
이거는 물고기하고 콩하고, 네, 콩, 땅콩하고.
물고기? 콩?
이거는 바나나
바나나?
아,
나무.
바나나 나무.
그 줄기 같은데, 줄기.
네, 네.
줄기 얘기 같은데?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그냥 떠먹으면 돼요?
그러니까 네, 섞었어.
섞어서?
맛있어?
네, 맛있어요.
<laughs> 이거 맞아.
이거 굉장히 고소하네.
이런 맛이구나.
네?
이거 먹다가 이거 같이 먹어요, 이렇게?
네, 됐어요. <laughs> 아니, 맞지. 또 드세요. 네. 맛있어?
맛있어.
여기 동네가 조용하고, 딱 여기 오니까 조용하고, 공기가 좋고, <laughs> 딱
네, 조용해요. 네. 네, 그렇게.
진짜 공기가 좋아요, 진짜.
그렇네요.
네.
야, 어쨌든 또 이런 데를 또 현지인 집에 와보네. 킨킨 덕분에.
네. 그렇게 와셔서 고맙습니다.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아, 뭐 하고 있어요?
가져와야 되니까.
무비? 무슨 무비?
한국.
그래서 한국 들어가면 전번에
한국 무비? 한국 뭐 봐요? 나도 안 본 거네.
아,
다른 건 또 뭐 봐요?
다른 거.
아, 저 아들한테 얘기해.
Squid Game 알아?
난 잘 몰라.
아, 오징어 게임.
여자 걸 잘 몰라요.
어, 시즌 3.
아, 시즌 3?
응.
그리고 어머니
봤어요?
봤어.
봤어? 아.
어머니는
유튜브 봐요, 유튜브?
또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인삼 캔디,
유튜브?
아니.
안 봐?
홍삼 캔디 많이 드리지.
안 봐.
맛있어. 홍삼은 뭐
왜?
틱톡.
힘이 돼 있잖아.
틱톡?
응.
틱톡 많이 보는구나.
그거는 몸에 좋다고.
네, 몸이 좋죠.
유튜브는 왜 안 봐?
알았어.
아,
옛날에는 한국 사진은 한국 아들은 그렇게 따져서
푸 블럭 봤어.
포블락?
주는 거예요.
이거.
이거 말하면 예뻐.
아, 푸드, 먹방.
그래요.
아, 남자친구 있어요? 남자친구?
없어요.
없어?
없습니다. 없어요.
없어요.
아까 사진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이거? 까동.
어?
까동.
까동?
예뻤어.
예뻐서? 아, 거짓말.
오늘 저렇게 말해서 귀여워요.
<laughs> 라이어. 응?
한국 이름이 있어요.
예선? 예선이?
아, 한국 이름?
미소, 미소,
미소, 미소.
아, 미소, 미소.
미소.
아, 스마일.
스마일.
예선 미소. 한국에서 이쁜 이름이에요.
예, 코리아에서နာမည်လှတယ်။그 조카는 한국에 가고 싶어요. 일본에 가고 싶어요.
근데 왜 저기 한국으로 가면 되지 왜?
코리아 도ရပဲဘာလို့မရလဲ
비싸다.
아, 일본은 안.
비싸다.
ကျောင်းထဲဝင်မယ်စီသူကဈေးတက်တာ။ အော် scholarship
Scholarship, scholarship.
스콜라십.
Scholarship.
Scholarship 는 정부가 그거 공짜로 해주는 거 scholarship.
아, 일본?
네네네.
아, 그래서 보통 이렇게 청년들이 일본들을 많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구나.
그렇더니. 네네, 그렇죠.
일본을 가나.
네, 한국에 가면은 자기 돈으로 써야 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맞지?
미얀마어로 이쁘다가 뭐라고 그래요?
철에.
아, 초월해.
네, 철에.
맞아. 초월해.
쇼레.
철에.
아, 초월해.
쇼레.
초월해.
철에.
쇼레.
철에.
<laughs>
<laughs> 철에.
초월해.
감사합니다.
맞아, 맞아.
<laughs>
초월해. 한국말로 이쁘다.
코리아로 예쁘다.
예쁘다.
이쁘다.
그 한국 문화가 유명한지, 유행인지.
뭐. 아, 한국 드라마.
어.
유명한 배우자.
어.
코리아에 막, 또နာမည်ကြီးတဲ့ဟိုမင်းသားမင်းသမီးနာမည်သိလား
리미호.
아, 이민호, 이민호.
리민호.
이민호?
누가မသိ လား
이,
အဲ့ဒီတော့မသိဘူးလား။
အသက်ကြီးလို့လား
멋있어.
뭐?
아,
멋있어요.
누가?
멋있어요.
<laughs>
리미호.
김민호?
리미호.
누군지 모르겠네.
သူမသိဘူး။너ထပြလိုက်လား
이민호, 이민호.
아, 이민호.
아, famous, famous.
여쭤보세요. 여기 잘생겼냐고.
သူ့ကိုဘယ်လိုမြင်လဲချောရလို့မြင်လားတဲ့ပြောလိုက်လေ
သူကလေကိုရီးယားမင်းသားတယောက်နဲ့တူ
အာထုံစံတော့한국 배우자하고 똑같은 거 보여주겠다고 찾아 있어.
아, 한국 배우하고,
네, 배우하고 똑같다.
아, 닮은 사람.
똑, <laughs> 찾았나 봐.
对ရ
누구야?
누구지?
သူနဲ့တူရထင်နေတာကွာသိလား
누군지 모르겠는데?
누구야?
တူတယ်နော်
똑같은 거야.
뭘 가져?
몰라.
<laughs> 너무
예. 누구지?
누군지 모르겠네.
<laughs>
송이?
송이.
송이홍. 송이홍. အဲ့ဟိုကဇလန်နဲ့နာမည်လားမသိ
아, 이거 저희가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 그래.
네, 몰라요, 몰라.
몰라.
우리가 세대 차이가 나버리는 거야.
똑같다고. 네.
제 배우 이름은 모르겠어요. 예.
그러니까 내가 이제 얘 세대를 또 못 따라가는 거야.
유명할 거예요. 예, 유명할 거예요, 지금.
네.
<laughs>
딱 보자마자 그 하가
아, 저거.
홍삼,
နောက်တစ်ခါလာမှာတဲ့ကိုရီးယားနေမဟုတ်ဝယ်ခဲ့မယ်။
예, 예, 예.
형님 감사합니다. 제주템바레.
<laughs> 예, 어쨌든 말해.
하고. 에이.
밥도 팔고, 커피도 팔고.
네. 할 수 있는 대로 다 너무 좋은 것도 아니고 여기에 파는 거는
그래요, 그래요. 예,
너무 비싸면 여기 애기들 사지 못하잖아.
예.
근데 또 여기 아니고 저기서.
아, 저기서?
어?
아, 너무 더웠어.
더워.
너
네, 당연히 변해. 너무 더웠어요.
너무 더웠어요.
조세요. 그냥 더워요, 더워서 당연히 친구 저랑
아, 친구야.
어, 진짜.
<laughs> 오빠, 오빠라고 그래야지, 오빠.
오빠.
친구야, 친구.
잠깐만. 이거 좋아하는 또 400, 400짜요.
예. 400자.
바로 타세요.
아, 예. 그래요.
좋아하는 거예요.
다음에 봐요. 다음에 또 올 거예요.
우선 갈게.
여기 오빠 보고 선물 사달라고 그래요. 선물 사달라고 그래요.
사온다고 했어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
고마워요.
오, 시원하다. 오, 진짜 시원하다. 아버지랑 오늘도 띵띵쉐를 찾으러 갑니다.
또 사진을 준비해놔야 돼.
이 강아지 새끼다. 오.
아, 밍글라바. 밍글라바.
아이, 밍글라바.
밍글라바. <laughs>
밍글라바.
미시부.